밤 공기도 후텁지근하죠. 전국 곳곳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경기 안성과 세종, 강원 동해안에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당분간 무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절기 대서인 내일을 지나 주 후반으로 갈수록 나날이 덥고 습해져 35도 안팎의 폭염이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수도권과 강원 내륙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오늘에 이어 내일도 낮 동안 대기 불안정으로 중부 내륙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밤 사이에도 기온이 25도 아래로 낮아지지 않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는 곳이 많겠고 내일 한낮에 세종과 강릉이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남원에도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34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내일 대구의 한낮 기온 34도, 부산이 31도 예상되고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폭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내륙 곳곳에 소나기 소식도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